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제가 여러분들께 또 스티커를 소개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가님은 가루빵집이라는 작가님이신데 저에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해주셔서 스티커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이 스티커들로 다꾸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스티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가루빵집 작가님께서는 요 탄빵이와 쿠키를 그리시는 작가님이신데 요 하얀 아이는 크림이라고 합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찌부 도무송이라고 투명한 벽에 찌부를 만든 것처럼 얼굴을, 요 스티커는 요렇게 칼선이 다 들어가 있는 스티커인데요. 마스크 꼭 쓰고 다니기. 요렇게 보내주신 거는 사각형으로 된 수스랑 알스, 알파벳 스티커, 숫자 스티커. 보시면 사각형 모양으로 칼선이 들어가 있거든요. 크기가 작아서 먼슬리에서도 귀여울 것 같고 요즘 폴라로이드 꾸미기가 되게 유행이던데 그런 데서도 유용할 것 같아요. 색감이 진짜 너무 귀엽다. 완전 파스텔 파스텔. 제가 이런 색감 진짜 좋아하거든요. 쨍하지 않은 색. 너무 귀엽다, 그쵸? 요렇게 사각형 알파벳 스티커고 요만큼은 숫자 스티커입니다. 같은 색감의 스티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벚꽃 스티커인데 보자마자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귀여운 스티커들이랑 거리감이 그렇게 크게 나지 않을 것 같이 그려주셔가지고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완전 예쁘죠? 이거는 별똥별 스티커입니다. 이것도 아주 파스텔 느낌의 색감이에요. <laughs> 너무 귀엽다. 케이크와 마카롱이 그려져 있는 디저트 스티커 같아요. 그 젤리로 추정되는 <laughs> 아이들과 마카롱, 케이크, 쿠키. 너무 귀엽다. 요거는 뭔가 축하축하하는 여기 해피데이라는 케이크까지 있고 이 스티커로 다꾸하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요거는 벚꽃 스티커예요. 이제 곧 벚꽃이 피잖아요? 헉, 밑에 스티커 진짜 이쁘다.
너무 예뻐요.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는 공부를 하는 실이네요. 저는 지금 공부와는 좀 거리가 먼 상태이긴 하지만 <laughs> 아, 귀여워. 이거는 산책실입니다. 꽃 달고 있는 거 진짜 너무 귀엽다. 그쵸? 저 이런 숲 느낌의 다꾸하는 것도 정말 좋아하는데 이 스티커 너무 붙여보고 싶어요, 빨리. 요거랑 이거는 아인슈타인 명언 스티커라고 하거든요. 아주 파스텔 느낌의 배경으로 포인트 주기 좋은 스티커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알파벳 스티커랑 숫자 스티커예요. 요거는 보시면 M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여기 Monday, Tuesday, Wednesday 이렇게 쓰면 한 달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이거 진짜 색감이 너무 예쁜데요? 이거는 한 달 알파벳 스티커? 그리고 요거는 조금 더 연한 색감의 요 스티커는 그냥 알파벳 스티커예요. A부터 Z까지. 크기가 꽤나 커가지고 스티커가 진짜 알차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알파벳이 써있습니다. 요것은 숫자 스티커인데요. 두 달 숫자 스티커라고 하더라고요. 두 달을 쓸 수 있나봐요. 일이 아주 알차게 들어있어요. 여기 진짜 파스텔 맛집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알파벳과 숫자 스티커, 그리고 귀여운 실 스티커들과 명언 스티커, 그리고 사각형으로 된 알파벳 숫자 스티커까지 보여드렸어요. 저는 이 귀여운 스티커들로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일단 저는 뭐 화이트데이 이런 거 신경은 안 쓰는데 알파벳 스티커가 예뻐서 이렇게 타이틀을 잡아줬고, 가루빵집 작가님 스티커 중에 벚꽃 스티커가 너무 예뻐서 이렇게 cherry blossom이라고 써줬어요. 토요일이라서 이렇게 또 알파벳 스티커 써줬고, 날짜랑 요거는 마테로 나무처럼 꾸며줬는데 예쁜 것 같아요. 벚꽃놀이 가서 사진 찍는 친구들. 작가님 인스타 아이디는 자막으로 달아둘 테니 보고 구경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